첫 모의고사 꿀팁 17가지 입시덕후! 첫 모고 다가오는 소리에 떨고 있을 후먼들 너무 쫄지 마라. 실전에 도움되는 모고 깨알 꿀팁 17개 들어간다. 후! 준비물 샤프, 컴싸, 지우개, 수정 테이프, 그리고 내 귀여운 펜촉이 너무 물렁하거나 너무 뾰족하면 OMR에 빨리빨리 긋기 애매함.
두네.
딱딱한 놈으로 구한 후 슬쩍 짓눌러서 길들여 놓으면 시험지가 얄쌍한 체질이라 푹 찢어먹지 않도록 딱딱이보다는 몰랑이 추천. OMR 수정이 안돼 시험지 자체를 도르마무해야 했던 내신과 달리 모의고사 수능은 수태 사용 가능. 탈락거리지 않는 수태가 수정 맛집임. 시간도 못 보고 줄줄 풀다가 마킹 못하는 절망편을 방지하려면 요렇게 시계 하나 챙겨서 책책하면서 풀어주기. 문제지가 신문처럼 거대하고 펄럭대는 재질이라 당황 탈 수 있음. 최대한 책상 위에 아무것도 안 올려둬야 시험지 다루기가 편하다는 거. 과목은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사회과학 탐구. 범위는 중학교 전범위. 국영수는 45문항으로 100점 만점, 한국사 탐구는 20문항으로 50점 만점임.
선택 과목은 어떡해요?
걱정하지 마라. 1학년 모고는 선택 없이 싹 다 통합형으로 푸니까 사탐, 과탐 모두 보는 게 1학년의 특징. 일단 모고 맛보기 스푼으로 찍먹해본 뒤 자기 퍼컬이 문과인지 이과인지 판단해보는 것도 굿굿띠. 간단히 본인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는 시험이니까 뭔가 거창하게 새로 공부할 필요는 없음. 하지만 정 불안하다면 EBSI에서 고1 모의고사 기출을 뽑아볼 수 있으니 구경하고 가도 괜춘. 국어는 매체 먼저 푸는 게 좋아.
아니야, 언어 먼저 부숴야지. 매체는 뭐고 언어는 뭐예요?
언어는 문법, 매체는 신문, 뉴스, 메신저 대화 지문, 화법은 발표 같은 말하기 지문, 작문은 글쓰기 설정의 지문이. 보통 한 지문 안에 서너 가지 문항이 알감자처럼 딸려있음. 빨리빨리 쉽게 칠 수 있는 놈들은 매나 매체, 화작이 대표적. 그래서 센빠이들도 이거 먼저 해결하고 넘어가라더라. 하지만 종종 매콤한 난이도가 꼬라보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국어 고난도 문제는 보통 비문학에서 출몰, 지문 내용을 적용하는 문제나 경제, 철학처럼 어휘 자체가 기묘해서 싶은 지문들이 무시무시하니 에바다 싶으면 다른 문제 먼저 확실히 죽이고 컴백하는 걸 추천.
에, 뭔 소리? 왜 수학 싫어!
너무 겁먹지 마라. 요즘엔 이런 문제가 없어지는 추세라 모르면 일단 넘기고 아는 것부터 풀자가 요즘 메타.
야, 길러보다 피해!
2차함수 도형의 성질 문제가 단골이니까 2차함수 특징, 도형 공식 숙지가 필수. 공부 시간이 부족하다면 이 부분만 호로록 복습해가도 몇 문제 더 맞출 수 있다더라. 차근차근 푸는 게 좋지만 수학에 자신 있는 후먼이라면 검산 마킹할 시간 10분에서 15분 정도 킵해놓고 푸는 연습을 해봐도 괜찮. 듣기에 자신 있는 영드 천재 후먼이라면 듣기 시간에 뒤쪽 독해 문제를 야금야금 풀어서 문제 풀 시간을 아낄 수 있음. 빨리 풀 수 있는 독해 문항은 18, 19, 20번 같은 선지글, 심정글, 주제 찾기. 더 풀 수 있는 영어 고수 후먼이라면 40, 45번 작문 도전해도 괜찮. 그런데 왔다 갔다 하기가 불편하다면 선배들이 괜찮아 그 꿀팁은 잠깐 광고 타임 갖고 30초 후에 개봉박두. 조용히 영어 듣기에 attention 하고 싶을 때 찰떡인 소니 헤드폰.
이따가 비방 가자.
뭐라고? 잘 안 들려. 기깔나는 노이즈 cancelling으로 버스 안에서도 북적북적 점심시간에도 쬐끄만 볼륨으로 귀건강 걱정 없이 자연스럽게 집중 쌉 가능.
헤드폰 무겁고 귀 찡겨서 별론데.
저희도 그게 별로라 새로 개발했습니다. 소니 헤드폰은 초경량의 soft fit leather 말랑 쿠션 소재까지 새로 개발해 오래오래 끼고 있어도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음. 안 번들거려서 안 촌스럽고 깔쌈한 디자인까지. 오, 한번 사볼까? 느려. 소니 헤드폰 이미 헤드폰 맛집으로 소문나서 벌써 갖고 있는 후먼 안에 한둘은 꼭 있는 게 good to the rule. 광고 끝. 모의고사 시험지는 신문지 수트라 페이지별로 분리가 됨. 이렇게 모고종이를 접거나 북 분리해서 미리 빼놓고 풀면 왔다 갔다가 편안함. 근데 자신 없으면 듣기에만 집중하는 거 알지? 한편 시간 다 훔치는 놈들은 11번 의미추론, 31, 34번 빈칸 문제. 이런 놈들은 아싸리 맨 마지막에 푸는 걸 추천.
첫 모고는 통합사회, 통합과학을 가보. 국영수와 탐구가 다른 점은 바로 OMR을 같이 쓴다는 거. 한 번에 쭉 시험 치는 게 아니라 과목마다 10분 단위로 쉬어가며 시험을 침. 이때 다른 과목을 풀거나 마킹한다면 부정행위로 시험지 압수당할 수 있으니 조심 조심. 후!
전생 같은 시험이 끝났다.
그런데 이거 봐서 어디다 써먹음? 3월 모의고사는 첫 전국 등수 결정전 봄축제 스페셜이라 바로 후먼의 객관적인 수준을 알 수 있다는 사실! 전국 등수랑 반등수 다 나오고 여기 시험지 밑에 A2로 표시되는 정답도표가 있음. 알파벳은 문제 수준을 알려주는데 뒤로 갈수록 어렵다는 뜻이. 만약 ABC 등급을 틀렸다면 중학교 내용이 빵꾸난 거니까 복습 또 복습. D, E 위주로만 틀렸다면 바로 뛰어들어봐요 고등학교의 숲. 후! 말 그대로 오이로 보는 고사이니 너무 쫄 필요 없다 후먼들. 앞으로도 형이 도와줄게. 그럼 구독하시고 똑똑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 바이!